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1월 첫 번째, 2022년 첫 번째 업데이트 설명 시간입니다. 오늘 업데이트가 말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대회다운 대회 약간 뭐 이런 걸 낸다고 막 이렇게 어그로를 겁나 끌어놓고 나온 게 런닝픽 인데, 이 런닝픽이 지금 공식 리그 느낌으로 나거든요. 왜냐면 이게 기간이 있고 판수 제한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본선, 친선 이런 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 리그가 트윙이 걸린 리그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사태를 한번 제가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업데이트의 첫 번째 이클립스 런닝픽, 이클립스 채널 내 이클립스 런닝픽을 업데이트합니다 라고 해서 런닝픽이 떴는데 맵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으니까 좀 더 읽어드릴게요. 자, 우선 본 제 느낌은 분위기 말고 딱히 바뀐 게 없는 게 정답이죠. 그러니까 약간 아누비스처럼 꾸며놓고 약간 장애물을 아누비스와 바꿔놓고 조금 장애물 추가하고 그냥 재탕이죠. 그래서 이래서 욕을 먹고 있었구만. 자, 이클립스 런닝픽 공식 경기와 친선 경기로 구분하여 진행이 되는 것부터가 지금 공식 리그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공식 경기는 1월 12일 점검 후부터 2월 15일 10시까지 되고, 시간은 2시부터 5시 하나, 7시부터 10시 하나 이렇게 쓰고, 본선 진출 랭킹 2월 9일 10시에 집계가 종료된다고 합니다. 공식 경기는 회차당 30판, 하루에 60판으로 플레이 수를 제한하고 1일 첫 번째 플레이 경기부터 30번째 경기 중 상위 20판이 본선 랭킹 집계됩니다. 이 말이 60판을 할 수 있는데 경기가 적용되는 건 20판인 거야? 그러면 1번부터 30판 경기 중에 20판이 적용되니까 나머지 30판은 그냥 하고 싶은 사람 하고 하기 싫은 사람은 안 해도 된다, 이 소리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공식 경기라는 게 여러분 오프라인 대회를 열거나 온라인 공식 대회를 열겠다는 소리인데 이걸 지금 런닝픽으로 또 열겠다는 소리야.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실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런닝픽으로 리그 하는 걸 많이 봤잖아요. 사실 저번 마지막 런닝픽이 2019년도였나? 그러니까 코로나 터지기 전에 열렸었는데 그때 제 기억상 테일즈런너 오프라인 공식 경기가 런닝픽으로 진행된 게 시청자 수 300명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그만큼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관심도도 없고 이거를 리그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분위기에다가 재미도 없어서 안 본다는 소리인데 왜 이걸 계속 밀고 가는지 사실 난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리그다운 리그를 내겠다라고 자기들이 선언을 한 영상이 있는데 이걸 지금 리그다운 리그라고 말하는 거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야, 나는. 내가 종래의 입장에서 너무 바라보는 건가? 매크로 존나 판치는 리그 될 텐데 또. 이거 여러분 아시다시피 허들이랑 이거 막 짐볼 같은 것들 무조건 씹히는 구간이다, 약간 이런 구간들이 존재를 해. 근데 매크로는 그걸 그냥 뛰어넘어 버린단 말이야. 사실 매크로의 진짜 전형적인 문제점은 사실 이게 대시를 조금 쓰는 이런 것들이 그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고 사실 그 씹히는 구간? 그냥 안 씹히고 넘어갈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매크로의 문제점인데 아마 이 부분 아마 파악 못하고 있다고 내가 들었거든요. 이게 운영진들이랑 가끔씩 몇 마디 나눠보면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테일즈런너는 전형적인 문제점을 파악을 아예 못하고 있어. 근데 이 와중에 매크로가 가장 활기칠 수 있는 런닝픽을 공식 리그로 냈다? 이거 병증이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런닝픽 맵플레이시 확률적 보상은 지금 나오는 거랑 똑같이 나오죠. 뭔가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런 느낌이죠 지금. 넘어갈게요. 자, 공식 경기는 레드 루나윙 부츠 레벨 이상부터 입장이 가능하대요. 되게 웃긴 거 뭔 줄 알아? 공식 경기 런닝픽을 내는 목적이 약간 기존 유저들을 대한 게 아니고 신규 유저들에 대한 건데 신규 유저들이 레드 루나윙 부츠가 됐냐고. 레벨업 하는 방법도 모르고 연금도 없어서 경험치도 조금 받을 텐데 이 부분을 해결을 했냐는 거냐는 거지. 결국은 공식 경기에서 뉴비들을 박탈시키면서 뉴비들을 위한 거라고 말을 하는 게 언발이란 소리지. 말이 안 된다는 소리야. 되게 웃겨. 얘네들은 말을 이상하게 해. 사실 자기들이 말해놓고 자기들의 앞뒤가 안 맞아. 기어 포인트 획득은 사용 가능하고 어시스트 슈 대시 점프 2 사용이 불가하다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기존 런닝픽에 아누비스 첨가해서 살짝 새로운 맵처럼 이렇게 뿌리지만 결국은 재탕이다 이거지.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이클립스 4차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동화책 복구 이벤트. 자, 이클립스 채널 내 오염된 동화책 복구와 나만의 동화책 만들기 항목을 업데이트하고 이클립스 맵플레이를 통해 확률적으로 마법의 만년필, 마법의 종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네요. 나만의 동화책 만들기, 잭각콩나무 2권, 잭각콩나무 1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동화책 오픈 스케줄에 따라 오염된 동화책 복구, 공통 미션이래. 미션이 주어지는 거고, 마법의 만년필 아이템 사용하여 동화책을 복구하고 기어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거네. 하루마다 보상이 달라요? 매일매일 하라는 소리야. 이게 1퇴 같은 느낌인데 지금. 근데 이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누적 느낌이 전혀 아닌데 사실. 넘어갈게요. 자, 아누비스 술래잡기. 이클립스 채널 내 아누비스 술래잡기 신규 맵. 신규 맵이 또 나오네. 피노키오의 모험, 오제마사, 알리바바, 흥건을 모험, 블럭 이지 하드, 2000에서 미지의 섬으로 복숭아도 스피드, 허들 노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잠깐만, 이거는 그거 술래잡기 아니야? 한마디로 이거 술래잡기 말하는 거 아니야? 양옆에 팀 나눠가지고 여기는 공격팀, 여기는 수비 도망가기 팀 해가지고 얘네가 얘네 잡아내는 느낌 아니야? 그치 맞지? 강시 그거 강시랑 그 요정의 샘? 그거랑 똑같은 느낌 아닌가? 근데 이건 진짜 나와봐야겠는데 영상도 없고. 아니 이거를 영상으로 보여줘야 되지 않나? 자, 이블리스 아이 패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력치 SS만 볼게요. 펭귄 이벤트 기간. 이벤트 기간에 쓸만하겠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뽑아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코튼 데일리 세트. 자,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왜냐면 여러분은 코디충들이기 때문에. 자, 휴몽의 주사위 보드판 구성품 변경. 아라크네 세트. 요게 지금 1tier로 떠오른 그 세트거든요. 근데 이게 종랜템으로 떠오른 게 아니고 아누비스 아이템으로 떠오른 거라서 그냥 요거 3개가 추가되고 아라크네 윙이 추가되고 요거 머플러 추가되고 추가된 거 아라크네 상자 이거 빼고 없어요. 기존의 휴몽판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능력치가 살짝 업데이트가 됐다 해가지고 봐드리면 지금 아누비스 아이템이 메르세데스가 1등이래요. 그래서 그거보다 윙이 더 후지고요. 그 다음에 머리도 머리 이게 머리인가요? 이 머리도 더 후지대요. 근데 지금 좋은 게 얼굴이랑 복장식이 아라크네가 좋대요. 해가지고 요거 두 개는 뽑으시면 1tier 1tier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기존에 있는 것보다는 후지대요. 다음 이클립스 카드팩, 커스텀 카드팩. 이거는 2주일 하네요. 이클립스 프리미엄 카드팩 4,900원에 카드팩 10,000원. 자세히 일반 보상은 그냥 다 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 앙리이세 전리품을 하고 싶으면 해라. 근데 돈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그냥 만들 수 있겠다. 가디언 주머니도 나오니까 요거 해가지고 그것도 바로 만들어버리면 되잖아. 근데 이거 프리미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막 욕할 건 아닌 듯? 그 다음에 로테이션 캡슐 변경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공원의 로테이션 캡슐 기계를. 근데 이클립스 코인으로 뽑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50개나 들어? 15개 이런 것도 아니고? 야 근데 이거 너무 어머 이 개새끼들 이거 뭐야? 화일의 심볼을 뿌려버려? 와 근데 진짜, 와 진짜 테런이 진짜 개새끼들인 게 뭐냐면 화일의 심볼 못 만들게 만들어가지고 시세 빡 올려놓고 자기들이 1탄 주머니 10개씩 팔아가지고 없는 사람들 사게 만들어서 몇만원씩 쓰게 내가 내 기억 몇만원씩 쓰게 만들어놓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뽑을 만큼 뽑았으니까 가져!
그냥 이게 진짜 개새끼들이 아닌가. 자, 다음 로로아 전용 포즈로 넘어갈게요. 자, 그건데 로로아 <laughs> 전용 포즈를 획득할 수 있고요. 로로아 사신 분들 그냥 보세요. 자, 오늘 업데이트 내용 총평. 2021년 테일즈런너 겨울방학 이벤트는 망했다. <laughs>